이거 들어줄 사람. 오빠 이거 나 이거 들어줘.
너 들어줄게.
꽃이 좀 들어줘.
어?
어, 어? 꽃이 좀 들어줘.
너 여전하구나.
아 세워 세워 제대로 세워야지.
어?
아, 나 요즘 나 수련법 하나 들어가고 있어.
뭐?
어떤 수련법?
이제 차 오빠들 약간 나이층 있잖아. 그래서 나 아재 개그
아 그런 거 되게 좋아할 거야.
공부 중이야.
어 컨트.
왕이 왕이 넘어지면
아, 나 이거 알아.
왕, 킹, 킹. 어이쿠? 아닌데?
<laughs> 어이구 킹콩.
아닌데? 아 짱나네.
아 솔직히 피식하지.
뚜밥 일단 오는 거 태우고 바로 가면 될 것 같아.
어 그래 그래.
우리 저희는 여러분 도, 그 도착지는 그거예요. 순회 닭꼬치라고 저희 그 바스포 제육 총장님이 하시는 가게에 갑니다.
네. 네.
오, 나 거기 되게 궁금했어.
나도 궁금했어.
거기 진짜 진짜 맛있어.
진짜?
어.
너가 이 조수석에 탔잖아. 여기서 순회 닭꼬치를 쳐봐. 아 여기 있다.
지금 멈춰 있잖아.
그래, 오빠가 하면 되지.
아 맞네 내가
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.
하위.
Hi.
아,
아, 아.
아, 아니.
안녕 읍바바.
아야 날두밥이야.
아 날두바바 안녕 간다 일단.
어, 어. 어 두밥이 언니 hi.
근데 날두밥보다 또날두가 더 감사.
그래 나쁘지 않아. 근데 노쇼만 아니면 됐어.
저 죄송합니다.
그래 노쇼 아닌 게 어디야.
마토야 미안하다. 라이야 미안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만식 오빠 미안해.
여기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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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켜.
아니야 아 이, 이, 이따가 차 세워서 그 제로 투 시켜 그거.
아,
일단 어 일단 일단 안전벨트 솔직히 말할까?
사람들 최대한 많은 데에서 어. 뭐?
뚜바바 마토가 너 묻으려고 했어.
응? 아, 아 근데
아,
아니 진행 중이야.
아 그래 그거 이거 하나 물어보자.
아 뭐?
요새 뭐 뚜밥은 한가인 이거 있는데 그 좆 같은 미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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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는 거니 혹시?
아 그니까 아, 난 방제 그거 적혀있을 때는 벌칙인가 이 생각해.
그래, 약간 느낌 있지 않아?
아, 나 스타피쉬 너 팀장님 만나봤지?
어.
아 팀장님이 자꾸 나보고 한가인이라는 거야.
아,
나
나한테 민효린이라더라.
아 뭐야? 아 나한테만
아,
어, 어.
그런 거 아니었어?
어, 나한테는 민효린이라더라. 어.
아 거기 영업 잘하네.
어 근데 너 느낌 있는데?
어, 그래. 그렇게 계약하나 보다. 그치?
아씨.
어. 와, 근데 난 차 없어서 모르는데 만약에 새 차 사서 막 이런 거 막 비닐 붙어있는데 갑자기 누가 타서 탁 뜯었어. 그러면 기분 어때?
일단 좁혀야지.
아, 진짜?
일단 딱 차 내려 내려 한 다음에 좁혀야지
어, 어.
난
일단.
아, 진짜?
괜찮은데.
아 나는 그거 절대 용납 못해.
어, 난 떼진 않는데 누가 내 걸 뗀다 해서 기분 안 나쁠 것 같아.
떼본 적은 없는데.
나 근데 누굴 걸 뗄 생각은 없어.
음.
아,
어, 나 안 떼!
아니 아니야. 어 알겠어.
어, 저번에 봉순이가 내 차 너무 타고 싶다고 해서 내가 옆에 조수석에 태워줬거든? 태워줬는데 내가 이렇게 딱 주차하고 봉순아 조심히 내려 했거든?
어, 어.
그, 북 이런 거야. 문을 옆에다 바닥에 긁은 거야. 그래서 그래서 내가 아, 야, 내가 조심히 내리라고 했잖아.
그럼 좁혀야지. <laughs> 진짜로.
나 몸 조심하라는 줄 알았지 이러던데?
어,
어?
그러니까 옆에가 아니 옆에가 살짝 이렇게 오르막이었어.
봉순이 파도 파도 계단만 있는데? 어, 어,
아니 근데 키스가 눈에 안 보였어. 안 보이는데 났어.
어, 어, 어.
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했지.
왜 언니도 그 멍 안 들 정도로 패지?
눈에 안 보일 정도로 내리기 힘들었네 그때.
근데 갑자기 그 얘기 하는 이 저희가 뭐야?
아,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차 근데 나는 그래도 화가 안 난다고.
어 화가 안 난다.
음.
근데 이제 봉수가 그렇게 했다.
아니 이거 봉선이 공개 사과 시켜. <laughs> 이거 여러분 공론화 시켜주세요. 아 인사이트 기자 보고 있나?
이용해서
언니는 그냥 어깨 피고 있어.
가리고 있어.
아 나는 나는
알았어.
아니 언니 오늘 무죄 판정 받으려면 어깨 피고 있어.
알았어. 뭐 허리 펴고 어깨 펴고 어.
어 허리 피고 어깨 피고 정자세로 있어 언니.
아, 저 정자세로 있어.
기대지 마.
어, 어, 어.
와 뚜벅이는 그래도 이런 걸로 이렇게 민심 이렇게 무죄 판결할 수 있는 게 있네.
그래 나는 난 난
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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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오케이.
예, 아, 하고 싶었는데 안, 아무도 안 써주더라.
아, 나, 나 1분에 300개인데.
와,
아무도 안
난,
몇 개야?
써주더라.
난 200개로 했는데.
와.
너 했어?
응.
왜? 왜?
마토 그거 재밌어.
오.
야설제로투
그러니까 하는데 아, 바가지 시즈보드
어?
뭐라고?
시즈보드 바가지.
아, 아, 아,
아, 그러니까 막 그런 거 있잖아. 막, 아, 오빠 앞마당에 포지 받고 싶어요.
어.
아.
아, 나 그게 웃겼는데. 막 그때 울트라는 알았거든.
뭐?
그래서 어, 오빠 되게 거대하다.
어.
막 이러고 막 그랬다가 오빠 울트라 죽었어. 그랬더니 사람들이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피곤해서 그래. 막 이지랄하는 거야.
아 사장님은 지금 게임하고 계세요. 어, 나도 원래 재욱이 형님 보러 왔는데, 뭐?
아.
왜?
우리, 우리 왔다고 방송 끄고 오는 중이라는데?
나 저번에 와서 도매님을 봤는데 기억이 안 나.
어?
아, 얘 술 먹어서 그래. 술 먹어서.
아. 엄청 키 크고 막 마스크 딱 끼고.
리얼 어, 어깨 깡패 알아?
어, 어깨 깡패.
어깨 개 넓어.
아 진짜? 아 근데 되게 멋있던데.
어.
어깨 넓게 그러면.
어, 이규가 오래. 이규 언니가 오래.
어때?
아.
오빠는 깡패 같아.
어?
오빠 와야지.
와 뭐야?
아 뭐야?
안녕하세요.
응.
아,
와.
아 뭐야?
아, 그,
그 소문 들으셨나요?
뭐,
공주 티어의 도마토.
아, 진짜. 아, 근데, 어차피 아이디, 아이디 어차피 미니 토깅이던데, 어차피.
물량 뽑는 토제우. 아, 제 별명이 토제우거든요.
아, 진짜, 진짜 많이 늘었어, 근데.
잠깐만.
어?
토 현재라며 아까.
나 플레이 스타일이 두 개야. 그래서 템을 쓰고 빠르게 화면 지정으로 넘어가서 따다닥 찍고 다시 교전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.
음.
안 될 것, 앞으로 계속 안 될 것 같은데. 어쩔 수가 없어, 이게.
아, 혹시 언제 가세요?
아니.
아, 어, 감사합니다.
인형, 인형가 좀 많이 드려, 서비스 좀. 아, 네.
어.
아니에요 괜찮아요.
어, 방송 재밌게 하시고, 감사합니다.
어, 형. 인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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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.
어. 도멘 가서 방송 다 네네네.
가볼게요, 여러분들. 방송 재밌게 하세요. 파이팅!
감사합니다, 도멘.
감사합니다 형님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형님.
이거 들어줄 사람. 오빠 나 이거 들어줘.
어, 들어줄게.
꽃이 좀 들어줘.
어?
어, 어? 꽃이 좀 들어줘.
너 여전하구나.
아 세워 세워 제대로 세워야 돼.
어?
야, 너, 아니 아니 똑바로.
어.
잠깐만.
힘줘, 힘줘.
내가 왜 이렇게 비실해?
음.
또 잘라야 될 거 있어? 어, 너 소세.
어.
알았어.
아,
들게. 소세지.
아니,
그렇지. 알았어. 앉아, 알았어, 앉아, 앉아.
아, 마토 빨리.
아야 불안해서 이거 안 먹고 싶어. 아, 진짜 나 안 먹을 거니까 그냥 언니가 들고 먹어 이거.
아, 빨리 들라고 잘라야 되니까. 어, 아, 빨리 들어줘, 마토야.
아, 빨리 빨리 해. 아, 이제 야, 너가 더 이상해. 그만해 이제. 그만해. 아, 이제 사람이 더 나빠. 아파 이지랄하고 있네. 씨. 아니 이 새끼 미쳤네.
오빠 빼봐, 빼봐.
어? 어, 뭐라고? 아, 아, 저,
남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 아니야?
깜짝나. 아, 잘 안 되잖아.
아니 존나 좋아 죽네. 쟤 왜 저래?
아, 저 언니 땅에 쓰러졌는데 뭐야?
쟤 왜 저래?
얘 기어다니는데?
언니 자지러지는데 뭐야?
야, 노래 좋아 죽어.
아, 맞아, 맞아.
나는 만식 오빠 처음 봤을 때가 그냥 말로와 말로와 이렇게 해가지고 뭐였지? 데이트 방송 때문에 그랬었거든?
어.
근데 나는 그래서 저 나는 아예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아예 배경 지식도 없, 없고 그래가지고 어 막 혹시 방종하고 막 어 조금 더 먹 뭐 밥 먹고 가자고 하거나 하면 어떡하지?
아.
이렇게 했거든? 네 딱 방종 여러분들 밤이 밤이 하고 딱 누른 다음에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집에 가버렸어.
마음에 안 들었나 보다.
어 그랬나 봐.
아니야, 아니야.
내가 별로였나 봐.
근데 머리 안 감았어?
어.
아, 아니야.
아예 까맣는데 분명히.
나도, 나도 저번에 이 오빠랑 만난 그 합방하자고 해가지고 딱 이렇게 카페 갔다가 이제 헤어지려고 하는데 그 길목이 같으니까 택시 같이 타고 나 내려주고 갈 줄 알았어.
아.
근데 나 택시 불렀어. 너 조심히 가. 아, 왜냐면
아, 근데 그게 깔끔하잖아.
근데 만식 오빠 나는 진짜 막 반대편이어도 데려다 줄게 이러고 근데 아니라고 택시 부를 때 막
어.
어?
아 오빠가 데려다 줄게 막 이러고 막 방송 끝나면 막 카페 가실 막 이러고
아, 이거 막.
어?
막 밥 먹으실 막 이러고 막 그래 나한테는
오늘 다 재밌었다.
좋다.
나 늦어서 미안하다.
아이 시청자들한테 이제 언니가 나중에 하면 되고 난 난 괜찮아.
죄, 죄송합니다.
어. 아 여러분 오늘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터 투표 한 번씩만 해주세요.
오늘 많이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마토 투표 해주세요.
안녕. 마서 투표해주세요.
내가 끌까?
감사합니다.